다음 질문도 한번 볼게요. 임정민 님이 보내주셨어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약을 복용 중입니다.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탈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 이렇게 약물 부작용으로 탈모가 나오신 분들은 보통은 이제 스테로이드 복용한 분들이 머리카락이 빠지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Lupus가 있는 분들 중에서 Lupus가 발병하면서 탈모가 발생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두피에서 염증, 모공, 두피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다 보니까 각질이 자꾸 탈락한다든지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가려워진다든지 두피가 벗겨진다든지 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예요.
음. 아. 열이 계속 위로만 뻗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두피가 열이 많다 보니까 염증이 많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빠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도 머리가 빠질 때 두 가지입니다.
네. 네.
류마티스 관절염 자체가 염증이 너무 세서 두피에도 염증 반응이 와서 모, 모발이 탈락하는 경우 첫 번째로 있고요.
어. 네. 어. 네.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항암제이다 보니까 복용하면 머리카락이 빠져요.
음.
항암제다 보니까. 그러니까 약을 줄일 수 있느냐. 약을 먹다가 머리카락이 빠진 분들은 약을 줄이면은 머리카락 안 빠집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져야 되는 거, 두 번째는 약, 머리카락을 빠지게 하는 탈모 유발하는 약을 줄여야지 좋아진다는 거.
네. 음.
그렇게 두 가지 해결책이 나오겠죠.
그렇군요.
네.